안녕하세요 여러분, 블루엄마입니다. 해가 서서히 떠오르고 있어요. 저는 오늘은 텃밭이 아닌 이렇게 야생화가 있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제가 몇 번이나 영상에 올렸던 장독대 앞이에요. 마가렛이 이렇게 흐드러지게 폈어요. 제가 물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이 아이들이 키가 너무 커요. 그래서 이렇게 막 쓰러져요. 쓰러지니까 뒤에 있는 패랭이 좀 보세요. 이 마가렛 때문에 제가 굉장히 예뻐하는 패랭이에요. 요 핑크색 패랭이인데 아예 힘을 못 써요. 이러면은 내년에는 이 패랭이가 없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요 마가렛을 꽃이 지면은 또 요 아이를 딴 데로 옮겨줘야 돼요. 제가 요 패랭이를 너무 이뻐해가지고 지인한테 얻어다 심은 건데 이 마가렛 때문에 얘가 길을 못 펴요. 그리고 여기는 돌나물이 이렇게 예쁘게 꽃이 폈어요. 올해는 봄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 옥잠화 좀 보세요. 이렇게 잘 커요. 비를 몇 번 맞고는 완전히 잎이 반짝반짝 빛나면서 이만치 커요. 쌈을 싸먹어도 될 정도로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저쪽에 가면은 제가 또 클레마티스를 여기저기 땅만 있으면 막 심어놨다고 했잖아요. 아우, 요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아이고야. 여기는 겹이에요. 이렇게 제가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보라색 겹이 이렇게 예쁘게 두 송이, 여기도 또 두 송이 예쁘죠? 여기도 또 있어요. 요 아이는 제가 작년에 사가지고 꽃을 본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화분에서 쏙 빼가 묻어놓은 아이예요. 아주 월동을 잘하고 잘 크고 있습니다. 아우, 이쪽으로 또 나가야 되는데 아이고 힘들어라. 요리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저희 집에 꽃이 많다 보니까 제가 다니면서 다 밟아요. 여기 주얼 케이스가 굉장히 예뻤는데 제가 요 창포 때문에 물을 주다 보니까 여기가 물이 많이 먹어서 물렀어요. 그래서 하나에는 이렇게 뽑아내고 여기는 무르면서도 이렇게 자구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제가 보라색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보라색이 되게 신비감을 주고 예뻐요. 꽃밭에 이래 있으면. 이 아이는 제가 심은 게 아니고 저절로 난 거예요. 그리고 끝도 없이 번지는 페퍼민트, 이쪽으로 제가 이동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 페퍼민트 땅에 심지 마세요. 저처럼 이렇게 돼요. 저희 집에는 수레국화, 그리고 페퍼민트, 그리고 또 초롱꽃 난리가 났습니다.
여기는 백두산 화산재 화분에 거미줄이, 시골에는 거미줄이 많이 쳐요. 아침에 일어나면은. 여기는 호랑이 발톱이랑 누주. 이렇게 백두산 화산재 화분이나 현무암, 여기 아이들은 이렇게 바위솔을 심어놓으면 물을 하루에 한 번 줘도 괜찮아요. 저는 여기를 물을 하루에 한 번씩 다 주는데도 보세요 여러분, 전혀 웃자라지 않아요. 물 빠짐이 좋아가지고 물을 하루에 한 번씩 주는데도 이렇게 예쁩니다. 요 아이는 레인보우 같아요. 레인보우, 누주, 초이스. 시간이 지나니까 다 모르겠어요. 이렇게 현무암 화분에서 잘 크고 있어요. 여기 뒤에 꽃장포가 있기 때문에 제가 물을 하루에 한 번씩 줘요. 그래도 웃자라지 않고 잘 크고 있습니다. 색감이 완전 끝내주죠? 이쪽으로 가면은 미스김 라일락이 있고, 그리고 여기도 호랑이 발톱, 주얼리. 아우, 여러분 요것 좀 보세요. 요거는 어디 전시회 나가면 1등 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예쁩니다. 꽃잎보다 더 예쁘죠? 아주 예뻐요. 제가 제일 예뻐하는 아이 레인보우, 이렇게 석부작. 그리고 여기는 이게 매화 바위솔인데 베란다 있을 때는 진짜 형편없었어요. 근데 바깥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생기를 되찾고 예뻐져요. 바위솔은 확실히 이 바깥에서 길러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블랙탑 점점 예뻐지고 있죠. 여기도 호랑이 발톱, 여기도 호랑이 발톱, 여기는 막 짬뽕이에요. 거미줄도 있고 연화도 있고. 여기는 피핀. 요 아이들이 다 월동한 아이들이에요. 여기 그대로 월동을 했어요. 여기는 백두산 지손이. 그리고 여기는 빙카. 빙카도 여러분 화분보다는 땅에서 커야 돼요. 요 아이도 땅으로 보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동백나무가 여러분 베란다에 있을 때는 진짜 이런 모습이 아니었었어요. 근데 제가 항아리째 이렇게 심어놓고 제가 영상에 올린 적도 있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. 노지로 나오니까 이렇게 잎이 비를 몇 번 맞고는 이 새순이 반닥반닥 윤기가 잘 잘라요. 이렇게 나무들은 아무래도 노지로 나오는 게 답인 것 같아요. 여기도 동백. 그리고 여기도 제가 이끼가 하도 말라가지고 이렇게 항아리 뚜껑에다가 두 아이를 담아놓고 키우고 있어요. 이렇게 물에 담아놓고 기르니까 이끼가 마르지가 않아요. 이렇게 이끼가 새파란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
요 하얀 레인보우가 진짜 예뻐요. 여러분 보세요. 색감이 요런 색이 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같이 있지만 유난히 요 레인보우가 색이 빨간 게 예뻐요. 오늘은 제가 이쪽에 장독대 앞에 펜스를 친 여기 저의 정원, 야생화랑 월동한 아이들이 있는 곳을 이렇게 영상에 담아 보았답니다. 제가 왔다 갔다 하니까 힘이 들어요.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남은 휴일 마무리 잘 하시고 블루엄마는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